아, 너는 스타일은 좋은데 왜 샌들을 그런 거 신고 다녀?
왜? 뭐가 이상한데?
샌들을 스타일에 맞게 신어야 그게 이쁘지.
아, 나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야. 뭐 사냐고. 아!
네, 오늘 알려줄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 필수템이죠. 샌들을 어떻게 고르면 좋은지와 샌들을 활용한 여름 코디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신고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야세 샌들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런 수트에도 잘 어울리고 깔끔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슬리퍼들과 어떤 점이 다른지 솔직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협업이긴 하지만 제가 일주일 전에 받아서 정말 많이 신어보고 리뷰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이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슬리퍼입니다. 네, 이 슬리퍼는 제가 평상시에 동네 돌아다니거나 마트 갈 때 자주 신는 슬리퍼예요. 네, 이런 슬리퍼도 뭐 장단점이 있어요. 정말 편하고 가벼운 장점이 있지만 단점으로는 스타일이 정말 한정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셋업 수트에 이런 슬리퍼를 신으면 스타일이 확 죽어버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의 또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밑창 부분이 이제 고무로 돼 있어서 신으면 신을수록 옆에 이렇게 주름이 가는 게 특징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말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윗부분도 약간 스펀지로 돼 있어서 이 부분도 약간 스타일에 좀 한정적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좀 단점이 슬리퍼가 굽이 정말 낮잖아요. 네, 굽이 낮기 때문에 키가 더 작아 보이고 자신감도 없어 보이기 때문에 슬리퍼에 손이 안 가는 이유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부분을 정말 잘 보완한 제품이에요. 네, 그럼 보여드릴게요. 짠! 네, 이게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야세 샌들입니다. 네, 디자인이 이 정도 느낌은 나야 여러분들이 데일리하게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할 수가 있어요. 네, 또 이런 분들 계실 수가 있어요. 슬리퍼는 뭐 동네 마실 다닐 때나 그냥 편하게 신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네, 명품 브랜드 컬렉션을 보시면 에르메스나 뭐 질샌더나 르메르에서 이런 슬리퍼를 활용한 미니멀 그리고 평상시 데일리한 룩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처럼 슬리퍼는 뭐 캐주얼이나 휴양지에만 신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야세 브랜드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에이징 CCC에서 만든 슈즈 브랜드입니다. 네, 그래서 신발을 보시면 일반적인 슬리퍼 디자인이 아니라 이제 구두랑 슬리퍼랑 믹스해 놓은 듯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구두 느낌이 나기 때문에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네, 그래서 야세 브랜드에서 다양한 슬리퍼가 나오긴 하지만 제가 딱 4가지만 준비를 해봤어요. 네, 다른 제품들도 괜찮긴 하지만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서 무난하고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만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 554 블라썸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가장 심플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보시다시피 거의 일반적인 슬리퍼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위 덮개가 정말 두껍고 넓게 하나로 돼 있어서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슬리퍼를 고를 때 발가락이 너무 많이 보이면 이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좀 덮개가 넓게 그리고 앞으로 나와 있어야 슬리퍼인데 정말 깔끔하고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551 산토리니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글래디에이터 샌들의 디테일을 약간 넣은 디자인으로 앞에 소개해드릴 제품이 좀 미니멀하다면 이 제품은 좀 미니멀한 느낌의 포인트를 살짝 넣은 디자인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제품이 좀 심심하다면 이런 느낌으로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 제품은 547 오피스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X자로 덮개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캐주얼로 나쁘지 않지만 뭔가 클래식한 무드에도 잘 어울리는 샌들입니다. 네, 그리고 이따 제가 좀 클래식하고 댄디한 느낌으로 코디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은 552 산토리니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뒤에 스트랩이 있어서 보시다시피 샌들 디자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활동성이 많으신 분들이 좀 안정적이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보시면 위에 2단 덮개로 돼 있어서 미니멀하면서 다양한 룩에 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추천드릴 만한 4가지 디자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 제품들은 뭐 취향에 따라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만큼이나 중요한 게 신는 신발이기 때문에 샤카감 그리고 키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좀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은 디자인은 다르지만 다 같은 소재를 사용했어요. 네, 일단 outsole은 단단한 우레탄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네, 왜 outsole이 단단해야 되냐면 앞에 보여드린 제 슬리퍼는 밑창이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신으면 신을수록 이 굽도 낮아지고 주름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outsole은 정말 이렇게 단단한 소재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자체 개발을 해서 트임을 넣은 게 특징이에요. 네, 신었을 때 이런 부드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활동성도 좋게 만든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밑창을 보시면 이렇게 모래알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마찰력을 최소화해서 미끄럼을 좀 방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해변에, 물가에 가기에도 좀 적합한 소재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outsole 위에 이렇게 좀 말랑말랑한 느낌의 굽이 하나 더 레이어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딱딱한 부분에 바로 발이 닿으면 발이 아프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말랑말랑한 소재에 살짝 고무 같은 느낌의 소재를 약간 레이어드한 게 특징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신었을 때 발이 편안한 장점도 있고요. 한 가지 더 큰 장점은 키높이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네, 키높이가 4.7cm 정도 되는 키높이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4.7cm 정도면 일반적인 스니커즈에 깔창을 넣은 정도의 키높이 효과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이 키높이 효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저처럼 키가 작은 분들은 슬리퍼 신기가 약간 키높이 때문에 꺼려지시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보완이 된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아치형으로 좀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발에 착 감기는 착화감을 주는 제품이에요. 제가 일주일 동안 착용을 해봤는데 이 부분 때문에 정말 발이 편안하고 오래 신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반적인 샌들에는 뭐 코르크 소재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 제품도 뭐 편하고 장점은 많은데 대신 신다 보면 땀 자국이 쫙 남더라고요. 저는 그 부분이 싫어서 그런 제품들은 사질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서 그런 땀 자국이 생길 염려도 없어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샌들이나 슬리퍼는 저는 이런 블랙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덮개의 소재를 보면 이제 파인 레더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네, 파인 레더는 페이크 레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이러실 거예요. 페이크 레더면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레더와 페이크 레더 장단점이 각각 있습니다. 뭐 레더 같은 경우에는 뭐 신으면 신을수록 좀 멋스러워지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단점으로는 물이나 땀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페이크 레더의 장점은 일단 내구성이 좋고 물이나 땀 그리고 오염물질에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휴양지에 놀러 갈 때도 딱 적합한 소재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죽 제품의 타 브랜드처럼 가격을 좀 비싸게 주는 것보단 저는 이렇게 실용적이면서 좀 가성비 좋은 페이크 레더를 사용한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덮개 안쪽에는 펠트 소재로 돼 있어서 신었을 때 발이 아프거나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네, 제가 샌들을 좀 다양하게 신어보긴 했는데 뻣뻣한 가죽 소재나 좀 소재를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는 신었을 때 발등이 벗겨지거나 굉장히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신어봤는데 발등이 아프거나 그런 면은 없더라고요. 네, 하지만 펠트 소재 특성상 안쪽을 보시면 살짝 오돌토돌한 실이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슬리퍼나 샌들을 구입할 때 사이즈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다른 뭐 운동화나 스니커즈 같은 경우에는 오버사이즈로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신발 쉐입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요. 네, 하지만 이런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오버사이즈로 구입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일단 오버사이즈를 구입하게 되면 발이 좀 안정적이게 잡아주지 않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발이 뭐 삐끗하거나 이럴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단점은 크게 신으면 슬리퍼를 신었을 때 발가락이 막 출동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딱 정 사이즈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260을 신는데 260을 신으니까 딱 알맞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야세 샌들은 딱 정 사이즈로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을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냐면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이쁜 스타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네, 두 번째는 키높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키가 작아서 이런 샌들 구입을 좀 망설여졌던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현재 20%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5만원대의 가성비에 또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용적이면서 여러분들이 데일리하게 편하게 신을 제품 찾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을 받았을 때 이런 토트백이랑 방향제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제품에 대해서 낱낱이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또 궁금하실 거예요. 디자인도 여러 가지고 이 제품으로 어떻게 코디하면 좋을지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 하나하나를 가지고 좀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타일링 영상 보러 가시죠.
네, 이번에는 야세 샌들을 활용해서 스트리트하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짧은 반바지와 롱 슬리브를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네, 여기서 뭐 반팔도 나쁘지 않지만 딱 지금 계절에는 이런 롱 슬리브를 활용해도 이런 스트리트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런 스트리트 코디할 때는 저처럼 액세서리를 좀 추가를 해주셔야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를 좀 더 살릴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반바지를 코디할 때 너무 슬림한 반바지보단 이런 여유감이 있는 핏감을 매치해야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샌들을 활용해서 좀 트렌디하면서 미니멀한 스타일로 코디를 해봤어요. 네, 이런 샌들의 특징이 캐주얼하면서 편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슬림한 스타일로 코디하는 것보단 저처럼 좀 와이드하고 루즈한 실루엣으로 코디해도 정말 이쁘게 스타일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린넨 소재의 와이드 팬츠와 여름 소재의 셔츠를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오버사이즈의 이런 여유로운 실루엣이 이런 샌들과 정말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즌도 나쁘지 않지만 한여름에도 이렇게 스타일링 해보신다면 외출할 때나 어디 놀러 갈 때도 충분히 스타일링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네, 이번에는 샌들을 활용해서 좀 포멀하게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네, 이런 코디는 여러분들이 여름에 어디 여행 가시거나 아니면 휴양지 갈 때 좋은 코디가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뭔가 댄디하게 입었고 스니커즈를 신게 되면 뭔가 걸을 때 발이 아프거나 좀 덥거나 약간 활동성이 좀 제한이 생기잖아요. 네, 이런 슬리퍼는 여러분들이 뭐 바닷가에도 갈 수 있고요. 여행지에서도 좀 시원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밝은 컬러의 이런 chino 팬츠와 피케 티셔츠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댄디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샌들을 활용해서 캐주얼하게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네, 여름에 이렇게 청바지에 흰티 코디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룩에도 이런 샌들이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와이드한 느낌의 청바지와 프린팅 티셔츠를 활용해서 캐주얼한 캠퍼스 룩으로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네, 여름에 대학교 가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좀 학생분들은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해보신다면 네, 캐주얼한 룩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는 샌들을 활용해서 좀 댄디하게 연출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름에 뭔가 갖춰 입어야 될 장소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데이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디 좀 중요한 장소에 간다거나, 네, 그럴 때 이런 셋업 수트에 이런 디자인의 샌들을 매치하면 쉽게 코디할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셋업 수트를 코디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기장감이 너무 긴 것보단 저처럼 발목이 살짝 보이는 정도의 기장감을 선택하면 좋고요. 소매 같은 경우에도 롤업을 한다면 좀 더 시원해 보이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셋업 수트에는 뭐 로퍼만 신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샌들도 쉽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조만간 셋업 수트 관련해서는 컨텐츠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네, 그 영상 참고해주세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야세 슬리퍼 샌들 리뷰와 코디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제품들이 정말 가성비도 좋고 깔끔하게 나와서 이번 여름에 샌들, 슬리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네, 샌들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